안녕.
먹으러 가요.
혜인이, 도윤이 잘 잤어?
아, 안 잘 잤어.
와, 오늘 안 잘 잤어?
응.
네가 제일 잘 잤어.
<laughs> 우리 이제 조식 먹고, 우리 조식 먹고 어디 간다고요?
아니야.
경주 풍력발전소요.
경주 풍력발전소.
그다음 석굴암, 그다음 불국사.
석굴암. 그래, 불국사. 갑시다. 도윤이 타.
엄마 배다 배. 나도 봤어.
와.
호수 엄청 넓지.
이거 호수가 엄청 넓네.
아빠 저기 놀이를 도로산.
음.
저기 경주월드가 보이네.
경주월드.
응?
저기 황룡사지.
황룡사지탑 새로 만든 것도 보이고 경주월드도 보이고. 끝났다.
지하에 있었지? 어제? 아, 맞네. 안녕하세요. 애기 생각 갈게요.
자리 좋은데, 그치? 많이 먹어? 우리 음식 뭐 있나 한번 가볼까? 그래.
가보자.
음료수도 있고, 여기 빵도 있고, 여기 푸딩도 있고,
어?
여기 밥 반찬도 있고,
어?
여기 토마토 구운 것도 있고, 랑 베이컨도 있고, 볶음밥도 있고, seafood도 있고. 이거 맛있겠다.
엄마, 이 손에.
도윤아, 도윤아, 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송환이 저쪽으로 타야 되지?
나 이쪽인데 내가
아, 네가 이쪽이구나. 일로 와. 저거 송환이 지금 받아줘.
자, 이제 조식 먹었으니까 어디 가요?
응. 풍력발전소야.
풍력발전소 갈 거야?
네.
그래, 풍력발전소 가가지고 풍력발전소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잘 보고 오자.
네.
<laughs> 도윤이 얼른 타!
누워서 갈 거 아니잖아, 앉아.
가자. 이제 앉아서 가야지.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누우면 안 돼.
계속 누워서 갈 거야, 니네?
일어날 수 있어요? <laughs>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산 위에 봐봐, 산 위에.
산 위에 바람개비 같은 거.
우와. 도윤아, 벌써 보인다, 저 풍력발전소가. 그치?
산 위에 바람개비 같은 거 보여?
약 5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봐봐, 안 보여.
<laughs> 귀여워.
아빠 너무 커서 우리 차 막 때리는 거 아니야?
응. 때릴 것 같지?
내려, 도윤아. 우와. 도윤이 어디 왔어?
토함산이야.
풍력발전소.
맞아, 풍력발전소 왔어? 이야.
하는 거야.
신기?
어.
신기하다, 바람.
7호기까지 있나봐. 8호기, 7호기 그 정도 있나봐. 세대,
4대, 5대, 6대, 7대.
7대 있네. 7호기.
아, 그러다 핸드폰 떨어뜨려. 오, 아빠 새끼는 뭐야?
그러게, 여기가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이렇게
어.
바람 얼마나 부나 저걸로 아는 거야.
만들었네.
아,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야?
우와.
어, 계속 저쪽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기로? 아빠 여기로?
아, 저게 바람이 부는 쪽으로 이렇게 머리가
어, 어,
여기로
돌아가?
어, 회전해, 회전.
돌아와?
이야. 경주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신기하네.
그러게.
자, 이번에 두 번째 장소는 어딘가요?
석굴암!
맞아, 석굴암이야.
석굴암!
가자.
아침 일찍인데 사람들 엄청 많다, 그치? 자, 석굴암 보러 갑시다. 우와. 땅이니까 조심해.
일로 와.
있으니까
뛰지 마, 도윤아.
이게 석굴암 보러 들어가는 길이구나.
응.
<laughs> 사람이 무지하게 많다.
그러니까.
<laughs> 어.
사람이하고 겹쳐가지고.
오, 추락할 수 있대요.
아, 떨어지면 죽겠다.
조심해야 된대.
난가 있긴 한데.
<laughs> 되게 한참 들어가. 하윤아, 저기 위래.
아.
저기 위에,
이거?
저기 위까지 올라가야 돼.
저기 위에 석굴암이 있대. 이야, 한참 걸어왔다, 그치?
어, 되게 멀다.
응. 으쌰.
으쌰, 으쌰, 으쌰. 계단이 왜 이렇게 높아?
계단이? 그 산위에 만들어놨네.
산에 있나?
계단을 계속해서 올라가야 돼. 그래야 석굴암을 볼 수 있어.
엄마, 오늘 살 빠지겠다.
어.
그치?
오늘 살 빠지겠어?
힘들어요.
힘들어요?
네.
살 빠지겠어?
네.
그래도 가서 보자.
네.
어.
생각한 거랑 되게 다르네.
부처님은 새해 기도해. 하윤이랑.
저 안에 석굴암이 들어있는데, 들어있다?
근데 아니 되게
석굴암이 있는데, 촬영은 안 된대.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복복 24호였네.
석굴암의 집.
다 같이 열심히 하세요라고 해, 너는. 알았지?
자, 우리 타종을 해보자.
아니 여기 저 옆에 잡아. 여기도 도윤이 일로 와.
그 자리에서 하는 거야.
한 번 더. 할 거야. 잡지 마 그거. 한다.
와, 소리 좋다, 그치?
소리가 되게 좋다. 하윤이 타종도 해봤네. 타종 소리가 어때?
뽕!
<laughs> 뽕.
저도 타종했어요.
도현아, 타종 소리가 어때?
뿡!
되게 맑고 좋지 않아? 가자. 이제 또 우리 이제 어디로 이동하나요?
불국사로 갑니다.
자, 불국사 갑시다. 완전 수학여행이다, 수학여행. 불국사 갑시다. 조심해서 내려가.
석굴암 미션 끝.
석굴암 미션 끝. 자, 여기는 불국사.
안 멋져요.
멋져요.
안 멋져요.
여보, 들어가는 길이 진짜 이쁘다. 어. 안 추워?
아, 안 추워. 엄마, 저거 눈문 임금왕 하늘천 아니야?
응. 뭐라고?
눈문 임금왕 하늘천 아니야?
맞아. 근데 한문 저거는 오른쪽에서부터 읽어야 돼.
어.
오른쪽에서. 그럼 읽어봐. 오른쪽에서부터.
천,
천,
왕, 문.
왕, 문.
천왕문.
그래. 천왕문 통과하세요. 통과.
어제
봄소풍 기간이라 사람이 엄청 많다. 어딜 가나 많다, 그치? 혜나, 석가탑, 다보탑이야.
진짜 커.
크다고?
사진에서만 봤을 때는 조그매 보였는데 엄청 크네.
헉, 우와. 응.
이게 다보탑이 16탑이야.
했어? 잘했어.
불국사 어때?
불국사 뭔가 마음이 편해져.
마음이 편해져? 불국사에서 뭐 봤어?
다보탑.
그치. 석가탑하고 다보탑 크기가 어때?
커.
어, 생각보다 엄청 크지?
어.
이따가 10원짜리에, 응?
응.
그 다보탑이 있을 거야.
어.
비교해보자.
어.
아, 그래. 황룡사지 9층 탑, 그치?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와, 저렇게 복원을 잘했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우리 그때 여기다 주차해놓고 뭐 여기서 먹었나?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뭐?
여기서 먹기도 했고, 저쪽 옆에서 카트도 탔었는데.
그랬었어. 우리 엑스포 온 날. 저기 저쪽에서 카트라이더.
응. 이야. 우와, 여기 앞을 지나간다.
와, 되게 멋있다. 이건 중국 거 같다. 신라 건데, 그치?
그러게.
되게 중국 것 같아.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중국스럽다 되게.
응?
난 AI다.
미안하다.
아니, 나는 안 씻고 싶어.
나도 AI다.
아, 유별나는 거 같잖아.
그러네.
근데 여보니까 야, 다 알잖아.
응.
여기다 댈 수 있나? 여기다 될까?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
엄마 여기 왜 그래?
다쳤어?
아니.
왜? 물 마셔. 경주 여행 중. 여기 앉아봐. 둘이. 둘이 앉아봐. 어디 갔어?
여긴 캠핑 온 것처럼 해놨네.
아빠, 나도 해볼래. 아니, 저기 있어.
이거 그냥 사진.
봐봐. <laughs>
마네킹 같지?
어, 마네킹 같아.
응, 여기서 찍어야겠다. 야. 그냥 이번 공간을 어때? 읽어봐.
엄마, 누가 있어?
네, 노련하래. 너 쥐잖아, 넌 쥐 열어야.
이거랑 카페 타는 거 다 포함해서 220분 정도.
네. 아, 20분? 네.
말싸움 게임 하자.
땡기게 해야겠어. 얘 안 되겠어. 여보, 땡기게 해야겠어.
응?
아유.
그래. 쟁기게 해서 다들 큰 거 잘 쓰라고.
어.
응. 인스타.
아니나 너랑 나랑 같이 타야 되니까 앞으로 쭉 다 너 혼자 그렇게 타는 게 아니야. 알았어? 일단 가자. 가자.
자, 루지 타러 가봅시다. 여기 보세요. 도윤아, 이거 봐봐.
혼자 못하겠지?
<laughs> 우리 루지 타러 가자, 도윤아.
아, 무서워, 이거.
무서워? 리프트 처음 타보지, 니네.
이거
어?
이거 원래 스키 탈 때.
떨어질 것 같아, 이거.
모자가 떨어질 것 같아?
이렇게 창 있는 건 처음이야.
안 떨어져.
창 있는 건 처음이야.
홍현 리프트 처음 타지?
응.
나 공사장 아저씨 같은데.
나도야. 나 공사장 어머니야. <laughs> 너 공사장 애기.
나는? 아, 그러다 핸드폰 떨어져. 떨어질 것 같아, 저게.
안 떨어져.
아까 어떤 애기는 무서워서 못하더라. 엉엉 울더라.
다 그렇지 뭐, 애기들이. 그리고 떨어져도 괜찮아. 여기 그물망 있잖아.
그죠?
아니, 그래도 이쪽 가운데.
어?
저기 잘못 떨어져서 저 철에 떨어진다 여기.
<laughs>
<laughs> 철봉에. 신라 공주인데.
음.
그치?
음.
좀 더 뜨다.
힘들다 아빠도.
여기가 황리단길이야?
차가 되게 많다.
어, 차가 엄청 많네, 길에.
황리단길이 아닌가?
아, 그만.
찾아온 곳은 황남비빔밥. 여기 앉아봐.
비빔밥 먹을 거야?
어.
아, 뭔가 툭 안 좋으면 부러질 것 같아.
아, 황리단길 맞네. 여기 커브 꺾으면.
<laughs> 뭐 먹을 거야?
나 갈비.
갈비 비빔밥? 화장실 갔다 왔어?
응.
밥 먹고 이제 황리단길을 가자.
알았어.
여기 혹시 포크 수저 있어요?
아,
하나 한 세트만 주시면 돼요.
자, 그거 누나 줘. 이거 아빠랑 엄마.
여기가 그럼 황리단길이야? 도윤아, 여기가 황리단길이래. 이뻐? 여기 길 이뻐? 응?
못생겼어?
어, 못생겼어, 너. 어, 진짜 전청단길 같네. 전청단 잘 갔다 와.
냐오.
<laughs>
전청단 고양이야. 냐오.
고양아 가자.
가자, 냐옹아.
네. 엄마 저거
한 소리지.
엄마, 셀프에도 올리면 안 돼. 유튜브에도. 유튜브에도.
그럼 또 울어?
응.
어, 저기 10원빵이 있습니다. 여보, 저기 10원빵이 있네.
10원빵 되게 많은데? 엄마 못 만나.
가자. 구름이.
10원빵, 쫀득이, 달고나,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구슬 아이스크림 있어요.
저거 먹고 싶어. 도윤아, 엄마 쫀득이 사줄 거야?
빵, 쫀득이, 달고나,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구슬 아이스크림 있어요.
맛있겠다.
쫀득이, 달고나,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나왔습니다.
나도 내가 먼저
달고나 마시멜로
잠깐만.
말했어.
아이스크림, 구슬 아이스크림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 짜게 줄게.
되게 매콤한데?
먹어봐.
식용빵, 쫀득이, 달고나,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구슬 아이스크림 있어요.
아, 어?
아까워.
넌 탈락.
탈락. 다시 줄 서세요.
식용빵, 쫀득이, 달고나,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구슬 아이스크림 있어요.
다시 줄 서요, 다시. 기다려요.
어때 맛이, 하윤아?
식용빵, 쫀득이, 달고나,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구슬 아이스크림 있어요.
경주 쫀득이. 좀 매콤하지 않아? 이렇게.
식용빵, 쫀득이, 달고나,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구슬 아이스크림 있어요.
잘 먹어, 그러니까. 왔다. 도희도 받아와. 하윤아, 도희 줘.
우와, 하윤아 이거 특허 받은 아이스크림이래.
스커?
어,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거야.
빨개진데?
어, 빨개진대 입술이. 한번 먹어봐. 맛있어? 도현이 어때? 맛있어?
여기서 또 밥 먹어야지.
하윤아,
지나가면 안 되겠지?
하윤아,
너 신문에 나와.
달려가봐.
뭐야? 여기 왔다고 막 삐삐거리는 거 아니야? 너 달려가, 절로.
어, 1, 2.
준비. 저기 나무까지. 나무 두 개, 두 그루.
아, 도훈아, 너가 더 앞으로 나가서.
준비 시작. 끝까지 해야지.
우리 이제 조금 쉬었다가 첨성대로 걸어가자.
응. 잠깐만요.
잘 걸렸네.
<laughs> 이제 어디 왔어, 하윤아? 응?
청성대.
첨성대? 첨성대가 옛날에 뭐 하는 데인 줄 알아?
신라 사람들이 별 보던.
그래, 신라 사람들이 별을 보던 데지. 저 멀리 첨성대가 보인다.
그러네.
첨성대? 첨성대 아까 먹었던 거 아니니?
어, 첨성대 아이스크림 먹었지.
맞아. 첨성대 아이스크림.
아, 더운데 잠바 벗어도 돼?
안 돼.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제 바람 안 분다. 엄마.
안 돼, 안 돼, 안 돼.
왜? 바람 안 부는데?
안 돼, 감기 걸려.
니네 여기 서봐. 사진 찍어줄게.
얘들아, 이제 첨성대한테 인사해. 안녕해. 안녕, 안녕, 첨성대야. 우리 첨성대한테.
누구한테?
우리 이제 집에 갈 거야. 경주 여행 끝.
헤이, 헤이,
경주 여행 끝.
헤이, 헤이.
집에 가자.
집에.